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제가 이제 손까지 생겨서 굉장히 강력해진 타노스가 되었거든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저한테 자꾸 까부시면 저 손가락 튕겨요. 이제 튕기기 가능해요. 지금 상황이 안 좋아요, 지금. 나다 X들아. 분쇄 주먹. 나는 딱딱이다. 구독 받고 가라. 어제 화이트데이인데 받으신 거 있나요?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 제가 화이트데이에 집에서 잠만 자긴 했는데요. <laughs> 오늘 아침에 팬심을 통해가지고 화이트데이를 기념해가지고 또 택배를 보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언박싱을 같이 해보고자 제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네, 근데 상자가 저보다 커요. 상자가 너무 커요. 지금 상자가 너무 커가지고 여러분들 이거 추리닝은 네, 추리닝은 못 본 걸로 해주시고, 이게 지금 상자가 지금 얼마나냐면 여러분들 이거 좀 보세요. 상자가 이만해요. 지금 엄청 크죠? 상자가 지금 저보다 커요. 이 지금 간식이 엄청 많이 들었어요. 지금 제가 식단을 하고 있는데 <laughs> 여러분들 제가 오늘 저의 오늘 저녁으로 이 고구마 두 개를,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과일은 또 놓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또 제가 과일을 또 이렇게 제가 과일을 먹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 또 이 과일만 먹을 수는 없어가지고 제가 또 과일을 또 이렇게, 또 과일이 좀 많아요. 그래서 과일을 <laughs> 제가 식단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아니 이 정도는 먹어야 지금, 네? 아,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금 당장 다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제 간식, 제 식사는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 근데 이제 제가 식단을 하고 있는 와중에 이렇게 또 화이트데이 선물을 이렇게 받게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조금 먹어야 되지 않을까. 어쩔 수가 없잖아요. 이거 그럼 버릴 수도 없고, 누구 줄 수도 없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잠시만요, 잠시만요. 연희님 채식도 많이 먹으면 살쪄요 라고 하신 분 밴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은 팩트는 밴이에요. 네, 아주 그냥 팩트를 바로 꽂아버렸어요. 상황이 안 좋아요.
연희님 과일이랑 고구마만 드신다는데 코끼리도 초식동물이라는 점 알고 계신가요?
연희는 80살님 생각하는 의자에 가서 앉아 계시도록 할게요. 네, 코끼리도 초식동물이다. 그러니까는 지금 <laughs> 그렇게 초식을 많이 하면은 코끼리만큼 커진다, 뭐 이렇게 얘기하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이 안 좋아요 지금.
나는 저팔계.
어? 나는 <clears throat> 뭐 아무튼 어쩔 수가 없이 이제 식단을 하고 있지만 이렇게 선물을 받았으니까 진짜 이걸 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이거는 이제 선물 받은 거니까 누굴 줄 수도 없고 이거 뭐 버릴 수도 없고 어떻게 하겠어요. 뱃속에다가 버리는 게 제가 좀 좋은 방법이 아닌가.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저 지금 보니까 쪽지도 이렇게 써있어요. 원래 이걸 선물하고 싶어서 준비한 건데 어쩌다 보니 커졌어요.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게 어디에 붙어있는지 썼는지 모르겠어요.
디스멜로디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연인님 그거 먹고 살은 언제 빼실 겁니까? 살 빼실 생각은 있는 겁니까?
자, 조용조용. 지금 시끄러워요. 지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방구를 털어온 게 아니고요. 아무튼 이렇게 화이트데이 이렇게 스티커도 여기 지금 붙어있는데 이거 잘 안 보이죠? 하고 싶은 거 다 해. 좋은 일만 생길 거야. 이렇게 스티커도 붙어있. 다정하신 분이네. 열어서 내용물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잠시만요. 우와, 씨, 근데 그거 장난 아니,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게 보시면 일단 불량식품 시리즈로, 어머, 이거 손바닥 사탕 이거 뭐야? 이거 이런 거 이거 엄청 오랜만인데 이거? 이거 손바닥 사탕 이거 손바닥으로 이렇게 이렇게 <laughs> 밭두렁, 쫀득이, 꾀돌이, 브이콘. 이야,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디스멜로디님 슈퍼채팅 2,000원
이런 것도 들어있고. 어머, 이게 뭐야? 햄버거 젤리. 아니 이거 어디 뭐야 이게 지금. 어머, 웬일이야 이거. 아니 추억의 맥주 사탕 이거 무슨 일이에요. 어머, 이거 여러분들 맥주 사탕 이거 지금 도대체 얼마만에 이거 아직도 팔아요 이거 맥주 사탕 이거? 어머 세상에, 장난 아닌데. 어머 여러분들, 어머 이 개뼈다구도 들어있어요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 이 개뼈다구 이거는요, 이건 비타민이죠. 이거는 불량식품 사탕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비타민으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머 잠시, Hello, my name is Maggie Maggie 라고 써져 있는 매기 킹받네 이거? 이게 어머, 아니 세상에 수염 뭐야 이거. 매기 Hello, my name is Maggie Maggie <laughs> 굿즈. 어머 세상에, 오늘 내가 안 그래도 하늘색 옷을 입었는데 오늘 좀 깔맞춤이네요. 안녕, 반가워. 너도 매기니? 오늘 처음 뵙는 매기네요. 반갑습니다. 네, 다음에 제가 매기 당첨되면 그때 한번 다시 뵙죠. 네. 오! 이거 육포인가요?
사촌분이랑 합방인가요?
아, 아닙니다. 모르는 맥이에요. 오늘 처음 만났어요. 네. 이 영상은 저희 PT 선생님이 보면 안 되겠네요. 위험한 영상이에요. <laughs> 이거를 근데 여러분들 이 육포를 그냥 먹을 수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육포라는 거는 이제 보통 술안주로 많이 먹으니까 맥주 한 잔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또 맥주를 그냥 마시면 조금 맹맹할 수도 있으니까 그럼 소주를 살짝 딱 타가지고 소맥을 먹으면서 이걸 딱, 이 육포에 프로틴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그냥 단백질이네. 운동 가기 전이라 운동 갔다 와서 하나씩 먹으면 되겠다. 아, 여러분들 맥주 찾을 필요 없어요.
1,000원 감사합니다. 그래서 살 뺄 생각은 없다는 겁니까?
조용 조용.
PT 선생님 이것 좀 보세요.
이 맥주 사탕, 이 맥주 한 잔 먹고, 그 다음에 이렇게 육포 하나 먹고. 맥주 사탕을 보낸 게 지금 안주를 먹으라고 지금 육포를 보내신 거 같은데 너무 센스 있다. 아, 여기에 써있네. 맥주 안주라고 써있네. 맥주 먹으라고 보냈네. 그리고 여기 괄호 열고 뭐라고 써있냐면 덤으로 프로틴까지 라고 써있어. 선생님, 이거는 프로틴이라는데요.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보면은 모코코 랜덤 피규어 여러 개가 들어있네? 이 6개에서 다 이렇게 전체가 나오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닌가? 짠! 기분 좋은 모코코래요. 초록색 첫 친구. 아, 귀여워. 짠! 파란색 모코코가 나왔어요. 얘는 이제 여름밤 모코코. 설마 진짜 6개 다 들어있나? 중복 없이 6개 다 들어있었으면 좋겠다. 제발 도와주세요. 얘는, 깜짝이야. 색깔이 비슷해서 헷갈릴 뻔했는데, 여러분들 얘는 보라색이에요. 꿈꾸는 모코코. 나 중복인 줄 알았어. 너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네. 자, 이제 다음 친구 볼게요. 이 친구는 드디어 벚꽃 모코코, 핑크 모코코가 나왔습니다. 아, 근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괴롭힌 거 아니에요. 예뻐한 거예요. 귀엽지 않나요? 제가 핑크색을 원했었거든요. 요번에는 해질령 모코코 나올 것 같아. 갈색. 오! 맞췄어! 나왔습니다. 요번에는 요거 이제 마지막. 얘가 늘 푸른 모코코네. 다 귀엽다 진짜. 여러분들 여기 좀 보세요. 이게 6개 다 모였거든요? 너무 귀엽죠? 얘네 너무 귀엽죠? 보이세요 이제? 그 다음에 어머나 이건 뭐죠? 손목 찜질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좀 많이 뜨거움 내 몸이 따뜻해지는 시간 현미 온미? 오 어머 손목 찜질하는 건가 봐. 우와 이렇게 손목, 와 이거 근데 이거 배에다가 찜질해도 괜찮겠다. 이거 배에 이렇게 아랫배에다가 이렇게. 메기찜이라고 하신 분 나오세요. 생각하는 의자로 가세요. 메기찜 누구예요? 나오세요. <laughs> 메기찜 나오세요. 아주 상황이 안 좋아요 지금 채팅창 상황이. 내 몸이 따뜻해지는 시간 현미 온미. 냉찜질도 가능하네. 비닐에 넣어서 냉동실에다가 5분 이상. 수비드라고 하신 분 생각하는 의자로 가실게요. 수비드 누구예요? 나가! 아주 상황이 안 좋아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좋은 선물이다. 컴퓨터 오래 하면 팔목 아프거든. 아 이거.
저 죄송한데 가끔씩 눈 크게 뜨고 캠 쳐다보지 않으실게요. 홈짓홈짓 놀라요.
알겠습니다. 눈을 크게 뜨고 쳐다보지 않을게요. 이게 뭐가 엄청 많아. 아니 세상에, 어머 여러분, 아니 여러분, 어머 이거 비요뜨 초코링 아닌가요? 어머 세상에, 내가 비요뜨 이거 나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어머 이거 비요뜨 초코링만 아니 어머 세상에 초코링만 들어있네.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어떡해. 메기 사료라고 하시면 생각하는 의자로 가주세요. 이거 어떡해 이거 어머 이거 어떡해. 플레인 요거트에 넣어두세요. 와 이거 먹어보고 싶다.
제가 그래도 아직 식단 중이라. 세상에 여러분들 이 추억에, 아니 여러분들 이거 알아요? 여러분들? 테이프 알아요? 문방구에서 100원에 팔던 거 여러분? 100원에 이거 파는 거. 어머 아이고 나도 모르게 뜯어버렸네. 아 음식 버리는 거 아니라 그랬는데 아 이거 뜯어버렸다. 어떡하냐 이거.
그만 좀 처먹으세요. 돼지야? 나는 저팔계. 어?
원래 이게 어떻게 먹는 거냐면 아, 찾았다. 이 가운데서 뽑으면 되는 거였어. 여러분 이거를 원래 먹는 거거든요.
메기가 낚싯줄에 걸렸어요. 월척입니다.
전분도 당인데요.
그 다음에 <laughs> 제 생각에 뽁뽁이 대신에 과자를 쓰신 것 같아요. 타노스 건틀렛, 타노스 2분의 1 걸리면 근데 쓸 일 없을 듯. 웃음 웃음? 이런 거는 도대체 어디서 구하는 거니? <laughs> 이게 무슨 일이... 아니 세상에 또 보석은 따로 들어있네. 이거 내가 직접 끼워야 되는 거야? 수제로? 또 제가 새끼손가락이 짧아서 지금 새끼손가락은 못 움직이겠거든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제가 이제 손까지 생겨서 굉장히 강력해진 타노스가 되었거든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아니 깜빡이를 켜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지금 저한테 자꾸 까부시면 저 손가락 튕겨요. 이제 튕기기 가능해요. 지금 상황이 안 좋아요. 지금. 반갑습니다. 네. <laughs> 이런 거 이상한 거 시키지 않으실게요. 제대로 끼우면 불이 나는데요? <laughs> 여러분, 이거 지금 제 얼굴만 한데요. <laughs> 엄청 커요. 와, 멋있지? 여러분, 나 이제 진짜 타노스야. 조심하라고. 여러분, 저 남자친구랑 손잡고 있어요. 깍지 꼈어요. 너 손에 불 들어오면 나랑 사귀는 거다. <laughs> 소품함에다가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이게 뭘까요? 서프라이즈 캡슐. 이건 그냥 제가 좋아해서 넣었어요. 내가 가질 걸 그랬나? 라고 써져 있는 디즈니 피규어 캡슐 같은데요? 어머, 우와. 와우, 이거 랜덤 박스 이거. 모아이가 왜 나와요? 모아이는 들어있지 않아요. 아니야, 반대 아니에요. 이게 위가 맞아요, 여러분. 제가 맞는데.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모아나입니다. 드디어 완성!
자, 완성! 좋습니다. 요렇게 해요, 요렇게. 아, 이거였어요. 아니, 근데 이거 지금 다 까면 여러분들 속 뒤집히지 않으실까요?
이건 뭐지?
네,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 이거 다 깠다가는 속이 뒤집힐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사용 연령이 36개월이라고요? 혹시 제가 몇 개월인지 아세요? 제가 36세는 아닌데요. 네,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일주일 뒤에, 네, 일주일 뒤에 하나 더 열어보는 걸로 할게. 퍼즐을 좋아하신다길래 레고는 어떠세요? 저는 퍼즐을 좋아한다는 말을 한 적이 없는데요. 레고로 만드는 꽃을 선물해 주셨네요. 608 PCS가 혹시 608 피스가 들어있다는 뜻인가요? <laughs> 그러니까 608 피스를 다 맞춰야 이게 완성이 되는 건가요? 혹시? 이거 혹시 아오지인가요? 레고 아오지 이걸로 10, 10, 10 까라고요? 저한테 까이고 싶으신 건가? 이거를 맞추는 것보다는 바리게이트를 치는 게 스트레스가 덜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야, 이거 한 달짜리다.
저에게 이렇게 일용할 일거리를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언제 방송에서 퍼즐을 좋아한다고 했나요? 저는 그런 말을 한 기억이 없는데요. 제가 이거를 언제 다 하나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눈가에 눈물이 맺혔어요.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로. 이거 선물 받아가지고 이렇게 인기 시리즈라고 하는데 또 이거 안 해볼 수도 없고. 이거 또 이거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아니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세상에. 하나가 더 있는데요 여러분. 어머! 귀멸의 칼날 탄지로. 탄지로보다는 을지로도 괜찮던데. 저 화내는 사람 아니에요. 여기는 고품격 섹시 여캠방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혹시 랜덤인가요? 이분 이거 가챠 중독이시네. 이거 랜덤 같은데 또 이거 이 안에 이거 랜덤으로 들어있는 것 같은데? 어머나 세상에? 이분 이거 이제 아주 그냥 피규어를 사면은 다 이거 랜덤만 사는구만. 가챠 중독이에요. 지금 상황이 안 좋아요. 어머, 바로 네즈코가 나왔어요. 네즈코 안녕. 아, 근데 진짜 피규어들이 다 미쳤다. 퀄리티가 너무 섬세해 다. 귀여워. 어? 제니츠다! 와, 이거 근데 퀄 미쳤다. 이거 뭐야? 이거 보세요. 미쳤어 이거.
짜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귀엽죠? 네즈코. 짜란. 탄지로. 이야, 대박. 히노카미 카구라! 부왕! 얘네 이거 그 치료하고 훈련하고 했을 때 그때 입었던 옷인 것 같은데, 이게 하나하나가 일단 보면은 이노스케 이렇게 눈 감고 있고요. 제니츠는 넋이 나갔어요. 제니츠 지금 표정 안 좋음. 넋나감 힘든가 봐요. 그리고 탄지로의 놀란 표정. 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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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졸기. <laughs> 진짜 귀엽다. 이게 무슨 장면이지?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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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아, 이거 진짜 근데 너무 행복하다. 당분간 간식 사러 갈 일 없겠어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거 안 보이죠, 여러분? 여러분들. 잠깐만요. 이거 진짜 귀여워. 내가 보여줄게. 진짜 귀엽죠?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쟤네 모여있는 거 봐봐, 모코코들. 아, 너무 귀엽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저 진짜 아무것도 못 받고 지나갈 뻔했는데 덕분에 고맙습니다. 여러분, 어머! 방송 시작했네요. 착석해주세요.